여기는 종로 일가 그 광화문 호텔 앞쪽입니다. 지난번에 에, 덕수궁 돌담길을 촬영을 했는데 가방끈에 카메라가, 아, 렌즈가 가려져 가지고 촬영이 제대로 안 됐어요. 그래서 어, 여기서 그쪽으로 이동해 가지고 어, 덕수궁 돌담길 다시 한번 촬영을 하고, 그리고 어, 다음 다른 장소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서울 밤거리인데, 예, 이 고프로 맥스가 음, 야간 조명이 없으면 좀 약하면 노이즈가 많이 생긴다 그러는데 모르겠습니다. 한번 가볼게요. 어, 촬영해서 내일 상태가 어떤지. 예, 낮에 그렇게 붐비던 도로가, 아, 이 큰 도로가 이렇게 한산합니다. 예, 편의점. 오, 이게 지금 팔월달 날씨인지 왜 이렇게 지금 날씨가 추워요. 추워. 으차. 예, 바람이 선선하니 너무너무 좋네요. 왼쪽에는 서울시청 건물이 보이고, 어, 시청 맞죠? 예, 서울시청 건물도 있고, 에, 오른쪽에는 서울특별시의회 건물이 있고, 첨성대를 왜 만들어놨지 근데? 예. 으치. 서울도시건축전시관이구나. 그렇죠. 우리나라 첨성대가 굉장히, 예, 대표적인 건축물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죠. 자, 이게 이제 덕수궁 돌담길인데, 아, 여기서부터 한번 볼게요. 야, 은행나무 정말 오래된 거네요. 참, 참 이쁩니다. 음. 덕수궁도 이쁘고 덕수궁 돌담길도 이쁘고 앞에 있는 가로수도 굉장히, 어, 세월의 향기가 묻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 이게 플라타너스죠. 아, 플라타너스가 아주 멋있게, 예, 이렇게 돼 있죠. 사실은, 예, 청소부 아저씨 입장에서 보면 은행나무도 청소하기가 굉장히 안 좋고, 플라타너스는 특, 특히나 이게, 예, 쓰레기가, 이파리가 많이 나오는 나무 중에 하나죠. 근데 이 나무 다른 말로 무슨, 무슨 나무? 버짐나무? 이제 우리 마른 버짐 아시죠? 마른 버짐. 예, 이 플라타너스, 어, 기둥이라 그럽니까?
예, 꼭 버짐처럼 그 껍질이 벗겨져서 버짐나무라고 이렇게 부르죠. 자, 여기 일방통행길인데 덕수궁 돌담길, 옛날에 많은 연인들이 이 길을 따라서 데이트를 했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 돌담길을 따라서 한번, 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길이 지금 일방통행길인데 어디까지 가느냐면 강북 삼성병원 입구 쪽까지 가는 걸 알고 있어요. 자, 도로로 아무도 없으니까 도로로 내려갈게요. 자, 돌담길이 조명이 약하니까 너무 어둡네요. 음, 서울이 옛날보다 정말 아름다워, 아름다워진 것 같습니다. 자, 돌담, 돌담을 좀 비추는 제가 몸을 비틀어서 지금 전동키를 타고 있습니다. 예, 궁궐은 궁궐인가 봅니다. 이게 담벼락이 굉장히 높네요. 어. 그래서 우리 사극 보면 그거 다 뻥인 것 같아. 왜냐면 맨날 그 세자나 이런 사람들이, 왕들이 이 담 넘어서 뭐 다니고 하는데 이렇게 높은 담을 어떻게 넘나 모르겠어요. 예, 그죠? 아, 이쁩니다. 이뻐요. 나중에 한 두어 달 정도 지나서, 어, 뭐죠? 낙엽이 지고 가을이 오면 이 길이 더 이쁠 것 같아요. 그때 가서 또 한 번 더 촬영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있길래 맨날 경찰 차량들이 이렇게 나 모르겠네. 뭐 중요한 건물이긴 하나, 하나 봅니다. 이렇게. 아, 안에 뭐가 있을까? 에휴, 우리 불쌍한 연경들. 이 건물 서는 시간이 얼마나 힘들까요? 여기가 정동극장이라고. 여기 있는 건물들이 대체로 굉장히 오래된 건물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정동. 어우, 추워. 팔월 오일인데 춥으니까 추워, 날씨가. 자, 돌담길은 지났으니까 이제, 예, 아니야. 강북 삼성병원, 어, 그 도로까지, 그, 그 도로 이름 모르겠네. 간다 했으니까 거기까지 갔다가 길을 돌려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여기 도로 이동해 볼까? 여기 가면 뭐가 나오나? 이걸로 한번 가볼까요? 예, 마음을 바꿨어. 코스를 변경을 해서 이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예, 우리 수희 아저씨 가수면 상태로 수희를 얼마나 피곤하실까? 예.
막다른 길, 막다른 길이랍니다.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지만 막다른 길이네. 틀려서 내려가야 되겠다. 예, 다시 어, 덕수궁 쪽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뭐하는 건물인 길인데 이게 막다른 길로 되어 있을까? 예. 사실은 어, 밤에도 많이 바쁘지만 이렇게 나를 위한 시간을 가지는 것도 어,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오늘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날씨도 좋고. 지나가세요. 예. 어, 촬영 끝나면 음, 전동휠이 블루투스로 뭐죠? 어, 음악도 나오니까 음악 켜면서 어, 청계천 길을 따라서 집으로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청계천 일 가니까 제가 사는 곳이 거의 청계천 구 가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음악 들으면서 천천히 예, 가도록 할게요. 음, 아마 이 둘이는 저 차 안에서 핸드폰 보면서 자고 있을 거야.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경찰 아저씨들도 쉬어야죠. 이렇게 한, 한산한 곳에 짱 박혀 가지고. 예. 근데 오늘이 팔월 육일인, 육일이거든요. 정말 추워요, 지금 날씨가. 어제까지 비가 미친 듯이 오고, 오늘 그 동부간선도로도 침수되고, 한강 자전거도로도 침수되고, 다 침수되고, 어, 그런 상황 중에 오늘 하루에, 하루가 딱 그 날씨가 맑음이었습니다. 내일도 뭐 비가 안 온다는 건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큰일이다, 아, 이 정도로 뉴스에서 계속, 어, 이제 나왔는데, 오늘 다행히 비가 멈춰서 아마 비 때문에 피해를 보신 분들이 조금 한숨을 돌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뭐 팔당댐이 수문을 열었니 안 열었니 뭐 그런 뉴스가 오늘 종일 나왔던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요 정도 거리가 딱 좋네요. 산책하기도 좋고 정말 대한민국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 밤에 이 열두 시가 넘은 시간에도 불, 임에도 불구하고 어, 이렇게 마음 편하게 안, 안전하게 다닐 수 있는 나라가 도대체 몇이나 될까, 몇 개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봐요. 아우, 라이더, 라이더들이 네, 이 길을 지났습니다. 이것도 어, 이 길도 이제 저의 리스트에 올려 놓을게요. 무슨 리스트냐? 서울 이쁜 도로, 이쁜 길, 에, 중에 하나. 어, 자, 나가서, 어, 덕수궁, 어, 덕수궁 정문의 이름은 무슨 문? 대한문. 예, 대한문을 살짝 촬영을 하고, 예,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한문이 잘 보이도록 최대한 인도에서 먼 쪽으로 떨어져서. 근데 여기 주차해도 되나? 예, 하여튼 뭐 주차 나는 자, 샥 돌아서, 예, 화면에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이 문이 대한문입니다. 그래서 가까이 가면서 촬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